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한눈에 쏙 들어오는 적당한 사이즈를 보여주기에 사무용이나 게임용 혹은 듀얼 모니터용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27인치 모니터. 24인치 모니터를 구매하기에는 화면이 너무 작고 32인치를 놓기에는 책상 크기가 애매할 때 딱 좋은 제품이죠. 오늘은 성능 및 가성비도 좋은 27인치 모니터 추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슬림한 베젤의 게이밍 모니터 제품부터 다양한 패널들의 제품까지 가져왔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PVA 패널의 QHD 고해상도 그리고 144Hz 주사율을 보여주는 한성컴퓨터 게이밍 모니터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5 DX 75Hz 27인치 모니터. 회사 사무실에서 사용할 무난한 27인치 모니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있는 10만원대 중반 가격에 FHD 해상도 그리고 IPS 패널로 다양한 작업이 가능한 모니터죠. 75Hz 주사율과 15도 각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라 부드럽고 편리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준답니다. VESA hole이 있어서 모니터 arm과도 호환이 가능한 DX 27인치 모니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4 클라인즈 144Hz 게이밍 모니터. 게임을 즐겨하는 분이라면 144Hz 주사율에 1m초 응답 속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을 강추드립니다. 화면 끊김과 찢어짐 현상을 방지해주는 FreeSync 기능과 더불어 얇고 슬림한 베젤이 특징인 모니터죠. HDMI와 DP 등 다양한 기기와도 연결이 가능해서 호환성이 좋고 후면에는 케이블 홀더가 탑재되어 있어서 선 정리도 깔끔하게 도와줘요. IPS 계열의 패널인 ADS 패널을 사용한 클라인즈 게이밍 모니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3 어드밴스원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 성능 좋은 컴퓨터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165Hz 고주사율 모니터는 어떠신가요? 1초에 최대 165장의 이미지를 표현해주기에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며 FreeSync와 G-Sync 기술을 탑재하여 이미지 끊김이나 깨짐 현상을 해결해준 모니터입니다.
다양한 화면 모드가 있어서 영화를 볼 때나 게임을 할 때 모드를 바꿀 수 있죠. 1800 곡률이 적용된 커브드 모니터로 우수한 몰입감을 제공해주는 VA 패널의 어드밴스원 게이밍 모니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2 주연테크 27인치 4K 모니터. 가격대가 살짝 있지만 FHD 대비 약 4배가 넘는 4K UHD 해상도를 자랑하는 선명한 고화질의 모니터 제품입니다. sRGB 100% 색 재현율로 실물과 가까운 컬러를 표현해주는 건 물론 시력 보호까지 해주는 게 장점인 모니터죠. 무엇보다 멀티 스탠딩이 되는 제품이라 90도로 회전해서 세로로도 볼 수 있어요. AHIPS 패널의 주연테크 27인치 4K 모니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1 한성컴퓨터 QHD 퀀텀닷 게이밍 모니터. 20만원대 중반 가격에 QHD 고해상도 그리고 144Hz 주사율을 보여주는 한성컴퓨터사의 27인치 모니터입니다. 퀀텀닷 기술 덕분에 풍부하고 더욱 세밀한 색을 표현해주며 시력보호 솔루션과 더불어 다양한 게임 UI 기능이 있는 게 특징이죠. VA 패널의 반응 속도를 보완한 삼성의 PVA 패널을 사용했고 빠른 응답 속도는 물론 가격 대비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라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어요. 한성컴퓨터 27인치 게이밍 모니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27인치 모니터 추천 탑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효율적인 작업 환경 만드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게이밍 모니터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현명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